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곳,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정은영 상담사입니다. 교회 프로그램 중에 성경적 관점에서 책 읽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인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을 가지고 목사님께서 매주 성도님들과 청년들에게 책을 읽어주시면서 세계관을 가지고 성경적 관점으로 마음의 내면을 탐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해주고 계십니다. 책을 읽으며 알게 된 내용을 저에게 적용하여 마음 가운데 느껴졌던 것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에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의 기술의 저자인 에리히 프롬은 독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능동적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발달시켜 생산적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는 한 아무리 사랑하려고 노력해도 반드시 실패하기 마련이며 이웃을 사랑하는 능력이 없는 한 또한 참된 겸손, 용기, 신념, 훈련이 없는 한 개인적인 사랑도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깨우쳐 주려고 한다라고 말합니다.
목사님의 저서인 육 일간의 창조와 안식에서 또한 인간 존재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인간의 저주받은 마음의 땅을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로 표현합니다. 저주받은 인간의 마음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만 솟아나기에 먹을 수 있는 먹거리는 생산이 불가능한 땅처럼 되었습니다. 쓴뿌리에 열리는 열매만 생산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새롭게 창조해 주시지 않으시면 마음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깊은 흑암의 상태이기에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으로서 불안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사실 돌이켜보면 공허 우울증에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왜 그렇게 불안하고 우울했는지에 대한 의문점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에게 나타나는 현상으로 성인이 된 나에게 나타나는 분리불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분리불안이란 아기가 엄마와 떨어져 공포와 불안감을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생후 육 개월 무렵이면 아이는 엄마와 친밀한 애착관계를 형성하면서 분리불안이 시작됩니다. 생후 구 개월에서 십오 개월경 가장 심하게 나타나고 만 이 세가 되면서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분리불안은 엄마와의 애착관계가 잘 형성된 아이에게 나타나는 정상적인 증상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현상이 성인에게도 심해지면 분리불안 장애라는 병명으로 의존의 대상과 떨어져 있는 것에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불안이나 공포감을 느끼는 질환으로 나타납니다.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정서적으로 심하게 상처받은 경험을 아직 기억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외할머니 제사가 있어서 시골에 가는데 하룻밤 자고 온다고 하셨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은 다녀오셨는데요. 그 해에는 엄마가 시골에 가서 오지 않으실 것 같다는 불안한 마음과 함께 슬픈 마음이 들어 엄마 가지마 라며 엄마를 붙잡고 엉엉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다 큰 애가 그런다고 혼나기도 했습니다. 어린 저의 눈에는 엄마가 너무 힘들어 보였는지 외할아버지한테 가서 돌아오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분리 경험은 불안을 일으킵니다. 분리되어 있다는 것은 내 안에 이미 가지고 있는 불안을 극대화시키며 나를 무력하게 만듭니다.
몇 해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감기 몸살로 약을 먹고 누워있는데요. 남편이 문을 닫아주었습니다. 자는데 방해가 될까봐 그러는 것인데 저는 문 닫지 말라고, 아픈데 혼자 있는 것 같아 생각이 들어서 싫어 라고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엄마가 되어서도 엄마에게 위로받듯 어린 딸에게 위로를 구하고 있고 남편이 부모님이 되어 나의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켜 주기를 바라며 해결받으려 했습니다. 남편에게 과도한 관심과 집착으로 서로를 불안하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들었지만 내가 그러고 있는지조차 인식할 수 없는 병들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또한 저는 이 불안한 마음을 지으려 행위적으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였고 성도들과 관계를 맺으며 고립감에서 벗어나려고 했고 무엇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으로 감각적으로 뿌듯함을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말하는 사랑은 상대방과 하나가 되려고 하는 융합의 갈망이며 이 욕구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발광하며 자기를 파괴하던지 아니면 타인을 파괴시키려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일부가 됨으로써 견디기 어려운 고립감과 분리감에서 도피하고 싶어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엄마와 하나가 되고 싶어하는 아기도, 엄마와 분리되는 공포를 느끼고 싶어하지 않는 아기도 저의 본질의 모습입니다. 저의 손자 혁규도 자다가 놀래서 깰 때 손을 잡아주면 새근새근 잠을 잘 잡니다. 하나님의 참된 사랑은 하나님과 분리되어 나타나는 저의 내면의 본질인 고립감과 분리감을 채우려는 탐심을 십자가에서 죽일 수 있도록 십자가로 인도해 주시고 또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의 참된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목사님을 만나고 나서 인간 존재의 본질을 성경적 관점에서 해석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저의 마음이 점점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남편이 옆에 없어도 불안해하며 남편을 찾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옆에 없어도 잠도 잘 자고 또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을 여유롭게 즐기게 되었습니다. 딸들에게 의존하고 위로받으며 융합하려 했던 마음에서 벗어나니 옆에서 지켜봐주며 독립적으로 하나님을 찾아가기를 기도하는 마음이 되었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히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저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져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봉독하면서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